아, 안 돼!
안녕하세요, 일스타입니다. 오늘 소개할 애드온은 원형 액션 바를 팝업시켜주는 오파이입니다.
鸡肋鸡肋，食之无肉，弃之有味。
오파이는 단축키 창에 올리자니 정신없고 안 올리자니 매번 클릭하기 너무 귀찮은 이런 애매한 스킬, 물약, 매크로, 전문기술 등을 하나로 묶어주는 애드온입니다. 기본적으로 퀘템과 징표 전문기술은 내장되어 있습니다. Alt T를 누르면 전문기술, Alt Q를 누르면 퀘템이 뜨는데 그냥 마우스를 올리고 누르면 됩니다. 링별로, 링을 구성하는 조각별로 단축키 설정도 가능합니다. 흑마의 킬로그눈, 술사의 수면 걷기처럼 가뭄에 콩나듯 쓰는 스킬은 사용자 정의 고리로 만들면 좋습니다. 빨리 써야 하는 스킬은 넣지 마세요. 도발, 얼빵 같은 건 링 띄우고 찾다가 다 죽어요. 자주 쓰진 않지만 단축키 넣기에는 너무 많고 천천히 써도 되는 스킬들은 한번 묶어보세요. 법사 포탈 같은 거는 묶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단축키도 이왕이면
아주 그 유명한 그 뭐 아주 뭐라 그럴까, 아주 유명한 시.
컨트롤 P? 이젠 필수가 돼버린 전탱의 도핑도 묶으면 좋긴 한데 옵션에서 꼭 클릭으로 사용과 조각별 사용을 체크하시고 단축키로 사용하세요. 안 그러면 실수로 티탄 먹어요.
아, 안 돼!
저는 자유의지, 상급 돌방패, 시간모래를 묶었는데 좋더라고요. 전딜 선생님들 무적물약 같은 건 넣지 마세요. 찾다가 죽습니다. 징표링은 정말 쓸모없어요. 기본 단축키가 훨씬 편하죠. 에드나 쓸 땐 빠르게 찍지도 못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적응하기 전까지 사용 아이템을 실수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아, 안 돼!
액션 바와 다르게 마우스 기준이 아니라 화살표 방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허공에 클릭해도 사용이 돼버려요. 물약링은 신중하게 클릭하거나 조각별 단축키를 사용해보세요. 한글화도 잘 돼있고 팝업 형식이라 화면을 가리지도 않습니다. 적응만 잘한다면 정말 좋은 애드온입니다. 제 평점은 9.0 드리겠습니다. 출하하십시오.